Hi, 뿌잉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. 그루트 오늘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좋은 크런치 액괴를 실시간에 켜봤어요. 장. 오늘도 좋아요 눌러주시는 뽀뽀 여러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뿌잉님 반모해주세요. 뿌잉짱님 안녕하세요. 반모 무조건 되죠. 헉, 난 십일 년. 난 십이 년 친해져. 저도요 반모해주세요. 저도요 반모. 봄봄봄님 히히 느낌표님 안녕하세요. 난 반모해요. 난 십이 년 친해져. 어, 나도 이제 뿌잉님이랑 반모다. 저도 반모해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야, 네가 왜 민수랑 사귄다는 애냐? 응, 맞아. 당장 헤어져. 싫어요. 어쩔 수 없지. 이 방법을 쓰는 수밖에. 민수야, 뿌잉이 너 뒷담 깠대. 그리고 너 엄청 싫어한대.
아니야, 우리 뿌잉이는 그럴 사람이 아니야.
안 먹히는군. 어쩌지? 여러분, 저 이 상황 잠깐 정리해야 해서 잠깐 실시간 꺼요. Hi, 뿌잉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을 켰습니다. 여트. 좋아. 응, 알겠죠. 응? 못 들었는데. 이상하다. 너 설마 기포 소리를 내 방귀 소리로 착각한 건 아니지?
아하하하, 그럴 리가. 이게 기포 소리였다.
그럼 다시 마라탕 먹으러 가자.
아하하하, 좋아.
여러분, 저 남친이랑 마라탕 먹어야 해서 이만 실시간 꺼요. 엥? 무슨 소리야? 설마 기포 소리 말씀하시는 거예요? 쟁이버섯을 사랑하는 팽이님 안녕이요. 그럴 수도 있죠. 왜 그러시지?
오, 오 학년 팔 반 여러분, 오늘은 수업을 안 하고 놀 거예요.
저 민수랑 놀아야 해서 이만 실시간 꺼요.